What does perfect even mean?
여러분 안녕하세요. AnalogMe입니다. 여러분 요즘 넷플릭스 정주행 하고 계신가요? 저처럼 드라마나 영화를 이제 즐겨보시는 분들은 넷플릭스 많이들 이용을 하실 텐데요. 자체 제작한 드라마라든가 오리지널 콘텐츠가 이제 인기를 끌면서 기묘한 이야기도 그렇고 루머의 루머의 루머도 그렇고 지정생존자 등 꼭 봐야 한다라는 시리즈물들을 저도 나름 이제 챙겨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시리즈물을 즐겨보시는 분들은 좀 더 몰입감 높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나만의 홈시네마 환경을 이제 구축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죠. 특히 OLED 디스플레이에 정말 뛰어난 화질을 보여주는 70인치가 넘는 TV를 사기에는 또 가격적으로 굉장히 부담스럽고, 또 저희 집처럼 이렇게 거실 공간이 크게 넓지 않다라면은 이제 빔 프로젝트와 같은 시네빔 많이들 선택을 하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부담 없이 나만의 이제 홈시네마 환경을 구축할 수 있는 LG 시네빔 PH550S를 한번 소개해 드려 볼까 합니다. PH550S는 이렇게 내장 배터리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냥 진짜 부담 없이 사용하면 되는 그런 가성비 모델이랄까? 완충을 하면 이제 2시간 반 정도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드라마 한두 편 정도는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전용 파우치 안에 들어있는데요. 파우치의 컬러라든가 소재의 느낌이 정말 좋아요. 일단은 꺼내 볼게요. 네, 보시면 이렇게 한 번 더 포장이 되어 있고요.
I stood and we be flawless. We aren't pixels on a screen. No, we're human. We breathe every single
이 모델은 이제 가성비 포커스가 맞춰진 모델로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이제 나만의 홈시네마를 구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무게는 650g이고 크기는 이제 A4 용지를 이렇게 반으로 접었을 때 그거보다 작은 사이즈예요. 제가 손으로 들었을 때 딱 제 손바닥만한 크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컬러가 이제 조금 색다른 컬러인데요. 이건 이제 가성비로 유명한 PH550 제품의 다크 실버 모델로 이제 모델명 뒤에 S가 붙어서 PH550S 모델입니다. 가끔 이제 저가의 미니빔을 보면은 환풍구가 없는 제품들이 있는데 이 제품은 이렇게 양 측면에 물결 모양의 환풍구가 있어서 발열 문제 부분을 이제 이렇게 해결했고요. 전면에 렌즈는 골드링으로 되어 있는데 이 골드링 안으로 렌즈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렌즈의 이제 스크래치 염려도 줄일 수가 있고 디자인적으로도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확장성도 꽤 좋은 편인데요. 여기 보시면 HDMI, USB, AV in, 헤드폰, 그리고 또 RGB는 물론이거니와 안테나 단자 등을 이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보시면은 DTS 돌비 디지털 플러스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영화 같은 거 볼 때 좀 더 웅장한 사운드를 들을 수 있습니다. LG 시네빔 제품들이 다 그렇지만 한번 사용을 해보면 확실히 조작이 쉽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는데요. 상단에 포커스 휠이 있고 컨트롤 버튼이 있습니다. 삼각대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단에 이렇게 홈이 있고 제품을 연결 후 거리에 따라 포커스 휠만 조절하면 쉽게 선명한 화면을 볼 수 있어요. 전원을 켠 다음 리모컨을 활용하면 훨씬 편하게 조작을 할 수가 있어요. 미라캐스트 기능을 이용해서 스마트폰 화면을 미러링 할 수도 있어서 예를 들면 스마트폰에 있는 푹티비 이런 이제 실시간 TV도 볼 수가 있어서 TV를 충분히 대체할 수가 있고, 또 넷플릭스나 유튜브 감상도 더 큰 화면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물론 노트북도 유선 또는 무선으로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노트북에 있는 다양한 사진 파일이라든가 영상 콘텐츠들도 제한 없이 빔 프로젝트를 활용을 해서 즐기실 수 있고요. 화면 크기는 최대 250cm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100인치의 나만의 홈시네마 환경을 만들 수가 있어요. FHD 100인치도 충분히 선명하게 볼 수 있는 크기입니다. 또 이렇게 삼각대를 활용하면 천장 투사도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주로 아이 재울 때 자기 전에 침실에 같이 누워서 간단한 동화를 보는데 이제 주로 사용을 해봤는데요. 이거는 아이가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빔 프로젝터를 사용을 하다 보면은 프로젝터를 쏘는 각도에 따라서 화면이 이렇게 반듯하지 않을 때가 있어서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제품은 자동 keystone 기능을 통해서 쉽게 반듯한 화면으로 자동 보정이 가능합니다. HD까지 지원을 하고요. 기본으로 1W 2개의 스테레오 사운드가 가능해요. 사운드는 이렇게 이제 블루투스를 통해서 별도의 사운드바나 스피커를 이용하는 게 보니까 이제 훨씬 더 웅장하게 들을 수는 있더라고요. 밝기는 550 ANSI 루멘을 지원을 합니다. 모델명이 PH550S잖아요. 그래서 밝기는 쉽게 550 ANSI 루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 제가 이 제품을 다양한 시간대에 쭉 활용을 해봤거든요. 야간에는 분명 선명하고 밝고 깨끗한 화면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빛이 많이 들어오는 주간에는 디테일한 영상까지 보기에는 아쉬운 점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이 정도 제품에 만족을 해요. 왜냐면 일단 가격대가 가성비가 괜찮고, 또 제 생활 패턴으로 봐서는 이 빔 프로젝터를 사용하는 시간대가 주간에는 거의 사용할 일이 없고, 야간에 이제 아이를 재우기 전에 같이 동화를 보거나 아니면 아이가 자고 나서 영화를 보면서 저만의 힐링 타임을 가질 때, 그럴 때 주로 이제 빔 프로젝터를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는 이게 딱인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제가 LG 시네빔 PH550S 이 제품을 가지고 저만의 홈시네마 환경을 어떻게 구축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지 영상으로 살짝 보여드려 봤고요. 나도 정말 나만의 홈시네마 환경을 구축하고 싶은 게 꿈이다, 로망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도 같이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 또 다른 주제로 만날게요. 또 오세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 안녕.
Honey, I'm a perfect 10. Whoa, oh, whoa.